저희 원래 오늘 녹화 어젠다 있었잖아요.
아, 그 설득하기?
그리고 각자 확신 있는 종목 외 5분 내로 이야기하기 타이머제입니다.
준비됐어? 난 준비 안 했는데.
그리고 이후 각자 넘어갔는지 투표.
<laughs>
궤널님 먼저 하세요.
저는 뭐 똑같은 주식인데 일단 키워드로 말씀을 드리자면 세계 최고예요.
세계 최고?
세계 최고고 많이 써야 돼 앞으로. 근데 얘네밖에 못 만들어.
갑자기 확 땡기네.
그리고 이제 시작됐어. 근데 이거는 뭐 본인들이 창시자니까. 근데 그런 애들 있잖아요. 자기가 되게 인기가 많고 되게 능력자인데 본인은 몰라. 근데 딱 그런 주식이랄까?
시장은 알지. 그 회사는
맞출 수 있을 것 같아, 나.
아니, 종목도, 종목 이름 그 파크시스템스랑.
파크시스템. 내가 오늘 보니까 저번 녹화 때 얘기한 거 이후로도 2만 원이 올랐던데.
그게 뭐 PER 같은 걸로 따져보면 한국에 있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90배가 넘더라고. 그래서 최근에도 엄청 빨리 올라서. 근데 이제 그런 것만 보면 뭐야? 뭐 이럴 수 있는데 사실상 이건 대표적인 성장주 개념으로 봐야 되는 것 같아. 그 진짜 비즈니스를 이해한다면 반도체 그런
맞아요, 맞아요. 저는 그래도 박형님한테 궁금해요. 이 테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아시니까 궁금한 게 제가 보기에는 너무 싼데? 이런 생각이 드는데.
그 사실상 이게 진짜 TAM을 보면은 그러니까 Total Addressable Market을 보통 보고 가는 게 있잖아요. 성장주들은 약간. 근데 이제 보통 그런 거를 어닝 뭐 발표하고 이럴 때 보면 좀 과장해서 발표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이렇게 이거를 먹을 수 있다 이런데 그거를 실제로 먹을 수 있냐 없느냐는 뭔가 거기서 차이가 생기는 거죠.
네네네.
근데 이거는 TAM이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향후 한 1년 동안에 그게 어떤 특정 회사에 들어가서 이게 커진다. 그게 보이면 이거는 뭐 계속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, 솔직히.
저는 경영진의 execution capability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저는 사실 이 회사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일단 경영진이거든요. 되게 믿음을 줘요, 진짜. 예, 꾸준히 봐온 바로는.
아니 근데 저기 좀 full disclosure를 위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 한 분 계신 거죠?
네, 저는 가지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예. 그런 거를 좀 투명하게 얘기를 해야지.
우리 개인의 의견입니다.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
그렇지.
이거는 저기 매수 매도 이런 추천이 아니고 저희가 옛날에 한 말이 있거든요. 주식 투자할 때 조심해야 될 거는 너무 확신에 찬 사람의 말을 듣지 말아라.
맞아, 맞아.
<laughs>
<laughs>
가장 확실히 있는 종목을 얘기하고 있는데. <laughs>
우리 항상 눈을 얘기하는 거지만 유튜버들이 추천한 종목을 샀다가 얼마 전 보니까 그 뱅브로라고 그분이 채널을 닫았더라고. 근데 그분이 운용자산도 다 이렇게 공개하고 쉬었더라. 뭐 7 밀리언이었나?
근데 그분이 뭐 한국에서 제도권에 공부하신 분도 아니고 뭐 미국에 사업하러 오셨다가 진짜 그걸 깨우치신 분이더라고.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복리의 효과를 써가지고 하신 분인 것 같아. 근데 그분이 뭐 이런 종목이 좋다, 좋은 것 같다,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거 그냥 무조건 받아들여가지고 하다가 요즘에 성장주가 안 좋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욕을 좀 했나 그러더니 아예 폐쇄를 했는데, 사실상 우리 첫 번째 방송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투자는 순전히 자기의 것이거든.
공격하나 보죠. 맞아. 추천 나의 몫.
그렇죠.
아까 궤널님이 얘기한 것처럼 같은 종목을 추천을 해도 누구는 이거를 좋은 valuation에서 사서 뭐 언제까지 보유하는지는 또 다르기 때문에 누구는 손해를 보고 누구는 다 큰 돈을 벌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종목 얘기를 해도 아무리 누가 확신이 있어도 본인이 결국 확신이 없으면은 이거는 그게 안 되는 거야.
맞아요.
이게 왜냐면 주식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파크시스템스가 지금 PER이 90배가 됐는데 마침 뭐 매크로가 뭐가 안 좋아져가지고 뭐 emerging market에 뭐가 안 좋다 그러면 같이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, 솔직히. 왜냐면 주가는 펀더멘탈 플러스 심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돈이 지금 많이 몰려 있으면은 그게 주가가 흔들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, 솔직히.
그렇죠. 그렇죠.
그런데 결과적으로 지금 궤널님 얘기하는 거는 펀더멘탈상 봤을 때 이게 가능성이 있다. 왜냐면 장비가 mainstream의 high volume manufacturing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엄청난 포텐셜이 있는 거고 그게 또 월드와이드로 뻗어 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. 그리고 이 기술력 자체가 지금 아무도 없는 독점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으로 반도체 양산 라인에서 만약에 쓰이게 된다면 이건 엄청난 찬스가 있는 거다를 보고 얘기하는 건데, 당장 뭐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지. 근데 그럼 그 상황에서 언제 들어갔냐, 어떻게 보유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수익률이 달라지는 거거든. 그러니까 결국 본인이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, 이거는.
근데 우리가 그렇게 영향력이 없을 거야. 너무 그렇게 걱정.
맞아. 영향력이 없어 우리는. 아니 그러니까
뭐 이렇게 주절주절 얘기할 필요도 없어. 다들 그렇게까지 울지도 않고.
우리 떡상할 수 있어.
당연하지.
난 된다고 봐.
우리 얘기를 듣고 사는 거 자체가 잘못된 거야. <laughs>
<laughs> 맞아요.
당연하지. 저도 여기 멤버지만 이 사람들 말 안 들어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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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들어요? 이런 얘기를 그냥 하는 거지.
시간 관계상 일단 그래서 넘어가셨어요? 파크시스템 약간 좀 구미가 당기세요?
나는.
근데 사지 않을 거야.
그리고 이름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.
<laughs>
박간에 약간 이런 느낌.
오케이. 밥형님 확신이 있는 종목 하나 5분 내로.
나 준비가 안 되는데.